2026년에 다시 돌아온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제 채널 2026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해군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는 아이언 템페스트 항공모함과 그 건조가 이루어지는 조선소 현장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항공모함은 미래 전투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와 초고성능 탑재 시스템을 자랑하며 2026년 최신 군사혁신의 중심에 서 있는 진정한 거대 프로젝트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장면은 아이언 템페스트가 조립되고 있는 신형 항공모함 전용 도크입니다. 이 도크는 초대형 함정을 단 한 곳에서 설계, 제작, 조립, 테스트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통합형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중량 수천 톤에 달하는 선체 블록을 정확한 위치에 배치하기 위해 최첨단 자동화 크레인 시스템이 사용되며 센티미터 단위의 정밀도로 선체를 맞춰가는 모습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기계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아이언 템페스트의 외부 구조는 스텔스 기능을 극대화한 각도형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대폭 줄이기 위해 표면 패널을 최적화하고 모든 주요 장비는 외부 노출을 최소화해 항공모함이라기보다 하나의 거대한 스텔스 함정처럼 보입니다. 이 구조 덕분에 적 레이더가 쉽게 탐지하기 어려우며 전장에서 높은 생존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선체 중앙부에 위치한 비행갑판은 최신 경항공모함보다 훨씬 넓고 직선화된 구조를 채택해 고정익 전투기에 연속적인 이착륙을 효율적으로 지원합니다. 2026년형 전투기와 무인 전술기 운영을 고려해 강화된 열 차단층과 첨단 내구성 소재가 적용되었으며 고온에도 변형 없이 안정적인 지면을 유지해 지속적인 전투 지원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캐터펄트 시스템은 기존의 증기식이 아닌 EMALS 기반 전자식 발사장치로 교체되어 연료 소모를 줄이고 전투기 이륙 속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정 내부로 들어가 보면 자동화 기술이 대폭 확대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항공모함과 달리 아이언 템페스트는 인공지능 기반 함재기 관리 시스템을 도입해 격납고 내부에서 무인기로 장비 점검을 수행하고 로봇팔 시스템이 탄약 적재와 정비 지원까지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인력 부담은 줄고 작업 속도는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야간이나 악조건 상황에서도 자동화 장비가 정상적으로 작동해 안정적인 전투 준비 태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항공모함의 추진 시스템은 2026년 기준 최신 하이브리드 고출력 엔진이 탑재되어 기존 핵추진급 효율을 구현합니다. 엄청난 연료 절감 효과와 저소음 설계를 통해 작전 중 은밀성을 최대화하고 장거리 항해에서도 기동성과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엔진실 내부에는 스마트 모니터링 네트워크가 적용되어 연소 효율, 온도, 압력 등을 실시간 분석하며 최적의 출력 상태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함교 구역에서는 완전 디지털화된 통합 전투 관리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360도 전방위 감지 레이더, 장거리 스캔 장비, 적외선 탐지기 등이 동시에 정보를 수집하며 이를 AI 분석 시스템이 결합해 빠르게 하나의 전술 정보로 통합합니다. 전투 상황에서는 자동 경보, 위협 판단, 요격 무기 선택까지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 현대 해상 전장에서 최고의 지휘 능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아이언 템페스트의 무장 체계는 방어와 공격의 균형을 완벽히 갖추고 있습니다. 근접 방어 체계, 고성능 대공 미사일 시스템, 최신형 레이저 요격 장비가 배치되어 적 항공기, 미사일, 드론 등 다양한 위협을 신속히 제거합니다. 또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춘 스텔스 미사일을 탑재해 해상뿐 아니라 지상 목표까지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다수의 무인 항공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는 전용 격납 공간이 마련되어 2026년 기준 미래형 항모의 필수 요소를 충실히 갖췄습니다. 무인기 전용 조작 시스템을 통해 동시 출격, 정찰, 감시, 공격 등 임무를 다양하게 수행할 수 있으며 이 능력 덕분에 아이언 템페스트는 유인 전투기와